안녕하세요. 백 세 시대 당신의 노후는 준비되어 있는가? 오늘은 행복한 노후 대비 백문백답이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인생 백 세, 백 세 시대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 무엇보다도 노후 대비 경제력 확보가 중요하다. 짧아진 은퇴, 길어진 노후 생활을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한 이 시대에서 노후 대비의 기본은 노후 자금인 것이다. 이 책에는 연금, 보험, 금융상품, 부동산 투자 등 분야별 노후 대비 자산관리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다. 자산관리 전문가인 저자들은 단순히 노후에 필요한 자산관리의 대략적인 선을 제시하는 것이 아닌 자금 운용에 대한 필요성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준다. 노후 대비를 준비하는 초심자는 물론 금융기관 등 관련 업종 종사자들에게도 꼭 필요한 책이다. 불안정한 당신의 노후와 미래, 이 한 권이면 모두 해결할 수 있다. 여러분, 이 한 권의 책을 가지면 우리가 불안정한 우리의 노후를, 미래와 어, 노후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시간을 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을 지은 저자는 김건님과 이현종님인데요. 김건님은 대우그룹을 비롯해 다섯 개 재벌그룹의 열 개 계열사에서 재무관리 분야를 중심으로 이십삼 년 동안 간부와 임원으로 근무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경영지침서, 경제비평서, 경제 관련 프로, 지구촌 여행기, 장편소설 등 이십여 권을 집필했고 몇몇 일간지와 시사월간지, 주간지에 꾸준히 글을 기고해 오셨습니다. 독특한 소재의 기업소설, 화려한 주식사냥으로 제일 회 디지털 문학 공모전, 동아닷컴, 예스이십사닷컴 공동주최, 동아일보 문화관광부 공동후원에서 연재소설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중요한 저서로는 김부장의 비밀수첩, 거꾸로 가는 경제이야기, 도망가는 원가를 잡아라, 조직원가 혁명 매뉴얼, 화려한 주식사냥, 소설 법정관리, 바보은행, 자연으로 가는 마지막 비상구 등이 있습니다. 이 목차를 보시면요. 어, 노부, 노후 준비를 위한 기초로서 지금은 호모 헌드레드 시대이다. 모두가 겪게 될 유병장수의 시대, 노후 대비는 필수다. 노후 대비에 있어 예상치 못한 변수는 노후 파산을 만든다. 노후 대비가 안 되어 있을 때 겪을 수 있는 일들, 노후를 위한 저축과 자녀를 위한 지출, 노인 자녀가 노인 부모를 부양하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노인 부모가 성인 자녀를 부양해야 하는 시대. 노후 대비를 위한 저축과 투자는 어느 정도가 적정선일까? 노후 대비에 필요한 자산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 안정적인 노후 대비를 위해 얼마의 자금이 필요할까? 노후 대비의 기본은 소득 이전이다. 물가를 이겨내는 소득 이전이 필요하다. 노후 대비의 실천에 있어 필요한 롤링 플랜과 pay-go 원칙. 연금 복권에 당첨된 우리의 노후는 어떨까? 복리 금융상품과 달리 금융상품, 어떤 것이 좋을까? 이 장에는 금융상품과 노후 대비, 소득공제도 받고 공모주에도 투자할 수 있는 코스닥 벤처 펀드, 미래를 위한 투자 사 차, 사 차 산업혁명 펀드, 투자자의 연령에 맞춰서 알아서 투자해주는 펀드, 은퇴 준비 펀드, 주식처럼 투자할 수 있는 펀드, 상장지수 펀드, 상장지수 펀드의 또 다른 대안, 상장지수증권, 변동성 심한 장세에 투자하기 좋은 상품, 중위험 중수익 펀드, 세금이 거의 없는 국내 주식형 펀드 무엇이 있을까? 동일한 펀드라도 수수료와 보수가 다르다. 펀드 클래스, 노후 대비를 위한 필수 포트폴리오 발행어음, 아직도 강력한 비과세 상품 브라질 채권, 채권을 잘 몰라도 투자할 수 있는 전자단기사채, 초단기 채권 펀드, 부자들만 아는 노후 대비 상품, 물가 연동 채권, 주가가 출렁일 때 투자하면 좋은 상품, 이엘에스, 디엘에스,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나오는 씨엠에이, 엠엠에프, 엠엠디에이, 부자들의 자산관리계좌, 랩 어카운트, 최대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 가능한 아이에스에이, 아이에스에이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고 합니다. 금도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하다고? 내 노후 자산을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과 신탁, 신탁의 종류와 이해하기, 주식 투자에도 세금이 있다고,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나? 종합소득과 금융소득, 종합과세 무슨 차이가 있을까? 등등 이렇게 알찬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책 속으로 그리고 출판사 평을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